대한전선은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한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체입니다. 대한전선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일, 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만 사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 대비 약 십이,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 만 오천칠백오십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일 팔천사백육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육천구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 구백삼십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대한전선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칠, 칠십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백육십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백오십칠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이백삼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가장 많은 이백구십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가장 많은 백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 점 팔일 퍼센트에서 약 팔 점 이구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일 약 팔 점 삼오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약 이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육십이 점 삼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칠백팔십칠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백팔십억 대비 약 백팔십 점 사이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사백육십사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육백팔십삼억 대비 약 백육십팔 점 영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일 점 육구 퍼센트입니다. 대한전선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삼십구 점 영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이십팔 점 일일 배에 비해 약 이백삼십구 점 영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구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오 점 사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삼 점 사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이 점 육팔 퍼센트, 알오이는 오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.
대한전선의 시가총액은 이조 칠천이백이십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이십칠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십삼 위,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조 칠천사백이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칠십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육십오 위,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칠백팔십칠억 천오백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구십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사십사 위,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사백육십사억 팔천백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삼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오십구 위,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